예, 칠곡 에, 학림초등학교에 자리 잡은 왕버들 나무입니다. 학림초등학교의 교목이지요. 우리 학교의 교목인 왕버들에 올라가면 나무가 화를 낸답니다. 우리는 어떻게 해야 착한 어린이가 될까요? 여러분들은 잘 아시겠지요? 예, 이 왕버들의 수명이 육백 년을 넘었었다고 합니다. 아주 울창하고 고령이죠. 고목이죠. 고목. 예, 여러분들이 상상을 또 해보심이 또 어떠실런지요. 왕버들의 기운이 봄의 기운을 받아 잎이 돋아났을 때의 상상 말입니다. 이는 예, 학림초등학교 예, 전경입니다. 학림관이 보이고요. 예, 어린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축구장, 평행봉, 시소, 예, 저 멀리가 학림초등학교 정문이지요. 바르고 굳세고 슬기로운 학림 어린이, 아주 훌륭한 어린이가 이 학교에서 배출되기를 기도해 봅니다. 이 왕버들과 더불어.